성경은 인간에게 세 가지 벗어날 수 없는 운명이 있다고 말합니다. 죄인과 죽음, 그리고 심판이라는 운명입니다. 이런 운명을 가진 인간이 하나님 앞에 서기 위해서는 누군가의 죽음이 필요했습니다. 누군가가 나의 죄, 죽음, 심판의 문제를 해결해 주지 않는 한 하나님 앞에 서는 것이 불가능했기 때문입니다. 이를 상징적으로 보여주는 것이 바로 제단의 제물이었던 겁니다. 히브리서 구 장 이십이 절입니다. 율법을 따라 거의 모든 물건이 피로써 정결하게 되나니 피 흘림이 없은즉 사함이 없느니라. 제단에 올려진 제물의 죽음은 내 죄로 인한 죽음, 심판을 대신 받았음을 보여줍니다. 그리고 그렇게 잠시 동안 죄로부터 놓임받은 인간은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었던 거죠. 그러나 예수님은 이런 모든 제물을 대신해 주셨습니다. 이십칠 절과 이십팔 절입니다. 한 번 죽는 것은 사람에게 정해진 것이요 그 후에는 심판이 있으리니 이와 같이 그리스도도 많은 사람의 죄를 담당하시려고 단번에 드리신 바 되었고 구원에 이르게 하기 위하여 죄와 상관없이 자기를 바라는 자들에게 두 번째 나타나시리라. 예수님의 십자가가 지금 내가 받아야 하는 심판까지 해결하셨다는 것을 아십니까? 그를 위해 죽으셨다는 것을 믿으십니까? 그래서 내가 모든 죄로부터 놓임받았음을 아십니까? 그런데 왜 오늘을 기쁨으로 생활하지 못하시나요? 또 뵙겠습니다.